전 세계 중앙은행들이 미친 듯이 금을 사모으는 지금 대한민국 한국은행이 사들인 금은 몇 톤일까요? 정답은 0톤입니다. 13년째 단 1g도 안 샀습니다. 안녕하세요, 김대리입니다. 한국의 자산관리 아주 심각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힘이 됩니다. 팩트는 처참합니다. 현재 한국의 금 보유량은 104.4톤, 2013년 이후 그래프가 완벽한 수평선입니다. 추가 매입이 전혀 없었으니까요. 더 충격적인 건 비중입니다. 대한민국 전체 외환 보유액 중 금이 차지하는 비중은 고작 1.5% 수준입니다. 미국 72%, 독일 71%는 고사하고 평균 10에서 20%를 유지하는 다른 나라들에 비하면 사실상 없다고 봐도 무방한 수준입니다. 심지어 이 금 104.4톤은 한국에 있지도 않습니다. 전량 영국 영란은행, 뱅크 오브 잉글랜드 지하 금고에 보관 중입니다. 위기 상황에 당장 가져올 수도 없다는 뜻입니다. 이게 왜 무서운 일일까요? 정부는 경기 부양을 위해 끊임없이 원화, 종이돈을 찍어내고 있습니다. 돈의 양, 통화량은 폭증하는데 이를 보증해줄 실물자산, 금은 그대로라면 원화의 가치는 물타기 당해 폭락할 수밖에 없습니다. 남들은 달러가 망가질 때를 대비해 금 방공호를 짓고 있는데 한국은 달러랑 미국 국채가 짱이다 라며 종이자산만 들고 있는 꼴입니다. 원화가 기축통화도 아닌데 실물 담보까지 없다. 이건 환율 방어막 없이 전쟁터에 나가는 것과 같습니다. 종이돈은 정부가 찍어낼 수 있지만 금은 찍어낼 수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김대리였습니다.